안녕하세요. 발전부동산입니다. 20m 도로변 효성동공장 매매 안내 드리겠습니다. 준공업지역으로 공장 이외의 다른 용도로 개발할 수도 있는 효성동공장입니다. 대지 181평 3개층으로 1층 110평, 2층 85평, 3층 110평입니다. 중간에 2층을 철거하여 2개층의 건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층고가 낮은 공장을 선호하는 업종에 적합한 효성동 공장입니다. 효성동 공장은 입지적 장점이 뛰어난데요. 인천 서구에서 계양구로 연결되는 4차선 도로 인근의 공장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등의 주거시설과 상가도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이죠. 앞으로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의 혜택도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오늘은 20m 도로변 준공업지역 효성동공장 매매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